버릴게. 하나하나 아주
일성.
월하난무!
서령창!
맛있게 드시길.
지지 않아! Lightning Slash!
보여주지. 검의 극치를. 월화창천무!
<laughs> 서령파 천무!
일성.
Tidal Break! 월하난무!
승리했네. 이제 한잔할 시간인가?
한눈 팔면 안 돼요?
핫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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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stral Burst! 핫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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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ight Bringer!
경배하거라.
핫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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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로 끝이에요!
무리하면 한눈 팔면 죽을걸요?
안 돼요. 핫! 핫! 핫!
보.